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벌써 쌀쌀해지고 이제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되었는데요. 가을은 정말 예쁜 옷 입기 딱 좋은 계절이라 보여드리고 싶었던 아이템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예쁘고 평소에 잘 입기 좋은 아이템들만 쏙쏙 골라서 준비해본 룩북이니 이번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가을로 넘어갈 때 제일 먼저 찾게 되는 아이템 블라우스. 긴팔 블라우스 입을 때부터 가을 시작이 아닐까요? 그 중에서도 예쁜 블라우스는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서 첫 번째 코디로 소개해요. 가벼운 코튼 소재로 간절기부터 초가을, 늦가을까지 입기 좋고요. 앞뒤 셔링이 잡혀있어 구김이 져도 잘 티가 안 나서 관리하기가 편했어요. 앞모습은 섬세하게 잡힌 핀턱 라인과 단추가 가려진 디자인으로 더 깔끔한 느낌. 뒷모습은 더 세세한 셔링 디테일로 은은하게 포인트를 줬고요. 엉덩이를 다 덮는 기장감으로 하의에 넣지 않고 입었을 때 앞뒤로 잡힌 셔링 느낌이 더 살아나 블라우스 특유의 로맨틱한 느낌이 더 살았고요. 루즈 핏으로 편안하면서 동시에 체형 커버가 돼서 여리여리해 보이고 은은한 볼륨감의 소매 라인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은 퀄리티 높은 블라우스예요. 다음은 진청 데님인데요. 사계절 다 입을 수 있는 중간 두께감으로 활용도가 참 높았고요. 특히 맑은 진청 컬러로 가을 색감의 아이템들과 잘 어울려서 이번에 코디할 때 많이 입었던 아이템이었어요. 하이 웨이스트로 다리를 더 길어 보이게 해주고 허리를 잡아줘 안정감 있게 입었고요. 발등을 덮어주는 길이감으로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끌리게 입어도 예뻤고 두 단 정도 밑단을 접어서 입어도 예뻤던 청바지였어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룩은 색감이 예쁜 자주색의 앙고라 니트와 양옆 버클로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베이지색 비조 팬츠를 입어 색감이 돋보이는 룩이에요. 니트는 진한 핑크에 레드가 한 방울 섞인 자주빛이 나는 매력적인 컬러고요. 앙고라 70, 나일론 20, 울 10%로 앙고라 소재 특유의 포근함이 느껴지고 도톰한 원단으로 가을부터 한겨울까지 입기도 좋았어요. 엉덩이를 3분의 1 정도 덮어주는 기장감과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으로 넉넉하고 편안한 기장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색감과 소재가 포인트가 되어 어깨에 숄식으로 걸쳐져도 예쁠 것 같은 니트랍니다. 소재 특성상 이 니트는 이너 착용 권장드릴게요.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비조 팬츠를 좋아해서 시즌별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평소 스몰부터 미디움 착용하셨던 분들까지 양옆에 달린 버클로 몸에 맞게 사이즈 조절해서 착용해주시면 되고요. 양옆에 달린 버클이 포인트가 되면서 디자인적으로도 정말 예뻤어요. 하이 웨이스트 라인으로 안정감 있고 앞 핀턱이 핏을 잡아주고 밑단까지 루즈하게 일자로 떨어지는 멋스러운 핏이었고요. 와이드한 핏으로 체형 커버도 해줘서 정말 좋았어요.
160cm 기준 긴 기장으로 나와서 밑단을 두 번 정도 롤업해서 입었고요. 가을이랑 잘 어울리는 컬러감이라 코디하기도 좋아 만족하면서 착용했던 바지였어요. 가을에 없으면 섭섭한 트렌치 코디예요. 160 기준 종아리까지 오는 롱한 기장감으로 분위기 있고요. 톤 다운된 세련된 카키 컬러라 실제로 봤을 때 더 예쁜 색감이었어요. 나그랑 어깨 라인으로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는 핏으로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고 뒤트임이 있어서 포인트가 되면서 편안하게 착용했어요. 허리끈을 묶었을 때는 원피스 느낌도 나서 색다르게 연출할 수 있었고요. 안감은 소매를 롤업해도 예쁜 크림톤의 코튼 원단을 써서 전체적인 퀄리티를 더 높여줬고 원단이랑 같은 컬러의 단추를 써서 깔끔한 느낌이 나는 트렌치였어요. 이너로는 all white look을 입어봤는데요. 바지는 스몰 사이즈 착용했는데 허리 26 기준 정 사이즈로 잘 맞았고요. 발목까지 딱 떨어지는 기장감으로 끌리는 느낌이 전혀 없어서 신발 매치하기도 좋았어요. 신축성 있는 유연한 코튼 소재로 편안하게 착용했고요. 슬림 일자 핏으로 딱 떨어지는 팬츠라 핏도 예쁘고 편하게 어디든 코디하기 좋았던 아이템으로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도톰한 두께의 네이비 니트와 베이지색 반바지를 매치해봤어요. 이 니트는 나그랑 어깨 라인으로 자연스러움을 연출해주고 소매가 길고 루즈해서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여유롭게 파인 넥라인으로 갑갑하지 않았고요. 품과 소매는 넉넉한 편으로 편안하게 입었던 니트였어요. 편안한 착용감이지만 짜임은 탄탄해서 늘어남이 적은 니트로 관리하기 편하고 오래오래 입으실 수 있고요. 보통 니트들보다 거슬림 없는 착용감으로 불편함이 없었고 루즈한 핏으로 원피스에 레이어드 하기도 좋았고요. 편안하게 데일리로 입기 좋은 니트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함께 입은 바지는 가을과 맞는 색감에 다양하게 코디하기 좋아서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아이템이에요. 살짝 A라인으로 떨어져 넓은 밑단으로 다리 라인이 더 슬림해 보이고요. 무릎 살짝 위까지 너무 짧지도 길지도 않은 기장으로 부담없이 편안하게 입었어요. 가을에 많이 신는 부츠와 양말에 신발이나 플랫을 매치해서 다양하게 코디하기도 좋았고요. 가을에 입기 좋은 탄탄하고 두께감 있는 코튼 소재에 실용성을 더한 사이드 포켓 디자인과 hemline의 포이크 포켓 디자인으로 소재는 물론 뒷모습까지 신경 써준 팬츠였어요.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으로 허리 라인을 안정감 있게 잡아주고 허리단 아래에 핀턱 디테일로 밋밋함을 덜어주는 디테일까지 하나 있으면 올 가을 내내 활용하기 좋은 실용성 높은 아이템으로 정말 추천드릴게요.
다음 룩은 따뜻한 느낌의 분위기 있는 컬러 셔츠와 블랙 컬러의 코튼 바지를 입어 색감 매치만으로도 분위기가 돋보이는 코디예요. 셔츠는 가을과 잘 어울리는 베이지와 연노랑색 경계에 톤 다운된 느낌이 너무 매력적인 컬러였고요. 요즘 같은 날씨에 입기 좋은 레이온 코튼 혼방 소재로 입었을 때 가볍고 부드러운 촉감이었어요. 핏은 너무 크지 않고 적당히 여유가 느껴지는 루즈 핏으로 체형 커버도 되면서 멋스럽게 착용했고요. 엉덩이를 충분히 덮는 기장으로 바지에 넣어서도 입고 빼서도 입고 두 가지 연출이 가능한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에요. 나중에 더 추워지면 니트 안에 입어줘도 예쁘겠죠? 뒷모습도 핀턱으로 포인트를 줬고 포켓 없이 깔끔하게 디자인된 앞모습, 그리고 소매는 두 번 정도 롤업해서 자연스럽게 입는 게 제일 예뻤던 셔츠였어요. 같이 매치한 블랙 코튼 팬츠는 발등을 살짝 덮는 기장감으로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요. 탄탄한 코튼 백 소재에 적당한 두께감으로 가을 시즌에 쭉 입으실 수 있어요. 기장이 긴 편이라 한 단 접어 입어도 좋을 것 같고요. 블랙 컬러의 여유로운 핏 일자 팬츠로 어떤 상의와 매치해도 잘 어울리고 베이직한 색감과 디자인으로 매 시즌 유행 없이 꺼내 입기 좋은 기본 아이템으로 추천드릴게요. 다음 코디는 하나만 입어도 센스있게 연출되어 가을은 물론 겨울까지 입기 좋은 카라니트 코디예요. 폭스와 라쿤이 섞인 원단의 니트 짜임이 퀄리티 높아 부드럽고요. 가을엔 단품으로 겨울엔 아우터와 함께 매치해도 좋을 아이템이에요. 아담한 사이즈의 카라 디자인과 적당한 파임의 브이넥으로 목선이 길어 보이고요. 심플한 니트의 카라부터 넥라인 소매 밑단까지 한 줄 컬러 배색으로 포인트되어 센스 있으면서도 누구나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의 니트였어요. 또 부해 보이지 않는 루즈 핏이라 더 좋았습니다. 바지는 베이지 컬러의 코듀로이 반바지와 함께 매치했는데요. 탄탄하고 도톰한 원단과 세미 A라인으로 떨어지는 핏에 적당한 기장이었어요. 부드럽고 따뜻한 감촉의 코듀로이 중에서도 도톰한 두께감이라 좋았고요. 26 기준 스몰 사이즈 착용했을 때 허리가 잘 맞았고 엉덩이나 허벅지도 여유 있어서 편하지만 멋내며 입기 좋은 팬츠였어요. 빈티지한 느낌도 있어서 이런 분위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욱더 추천드릴게요.
다음에 보여드릴 룩은 롱한 화이트 원피스에 브라운 컬러 자켓으로 분위기 있는 코디 소개해요. 먼저 원피스는 봄, 여름, 가을 활용하기 좋은 적당한 두께의 코튼 100% 소재로 쾌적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고 허리선이 살짝 들어간 디자인으로 더 슬림한 바디라인을 연출하실 수 있고요. 밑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퍼지는 A라인으로 전체적인 비율을 더 좋아 보이게 해주고 롱한 기장감으로 체형 커버까지 도와준답니다. 또 어깨부터 팔라인까지 살짝 볼륨 있게 떨어지는 핏이 원피스의 무드를 더 살려주고요. 단독으로 입어도 좋지만 자켓이나 맨투맨, 니트를 레이어드 하셔도 좋고 하의 부분에 안감이 있어 화이트 컬러지만 비침 걱정 없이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또 뒷부분 마감이 지퍼로 되어 있어 쉽게 입고 벗을 수 있는 점도 마음에 쏙 들었던 원피스예요. 가을에 있으면 좋을 카멜 색상의 분위기 있어 보이는 자켓이에요. 세미 루즈 핏으로 정fit보다 살짝 여유 있어서 편안하게 입었고요. 어깨 패드가 살짝 있어서 핏을 살려줬는데 그렇다고 너무 부담스러울 정도의 패드는 아니라서 좋았어요. 아우터 컬러와 잘 어울리게 맞춘 안감 컬러로 소매를 접었을 때 색감 매치까지 신경 써서 고급스럽게 만들어진 자켓이라 롤업했을 때도 예뻤고요. 안쪽에 handkerchief 포켓 디테일로 고급스러움을 더 살려주고 힙을 충분히 덮어주는 여유 있는 길이와 밑단의 트임 디테일로 부담없고 편하게 활동하기도 좋은 자켓이에요. 실제로 봤을 때 더 예쁘고 가을 내내 잘 입어질 자켓으로 정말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날씨에 딱 입기 좋은 7가지 코디를 보여드렸는데요. 편안하고 가을과 잘 어울리고 일상에서 잘 입어질 아이템으로 한 코디들 참고하셔서 분위기 있는 가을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